안녕하세요, 휴먼캠핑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560 6인승 모델입니다. 일단 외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현재는 이제 하부 쪽에는 랩토라이너 도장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위에는 마찬가지로 도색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외형적으로는 크게 변경된 건 없고요. 어닝은 3m짜리 이제 전동 어닝이 들어가게 돼서 리모컨으로 넣었다 뺐다가 가능하시고요. 조수석 출입문 같은 경우에는 문 열었을 때 간섭도 없고 타고 갔을 때 밖을 볼 수 있게 슬라이딩 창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열쇠 없이 다닐 수 있는 이제 도어 락, 외부에서 쓸 수 있는 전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함 같은 경우에는 통과하는 짐이기 때문에 수납은 어느 정도 많이 되는 편입니다. 이쪽에는 전공구와 이제 외부 샤워기를 밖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웃트리거도 하중을 많이 견딜 수 있는 아웃트리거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반대쪽에서도 수납을 할 수가 있고요. 정수통 또한 여기서 바로 점검이 가능하십니다. 물 빼는 것도 이쪽에서 바로 빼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물주입구입니다. 저희는 물주입구 같은 경우에는 물이 다 차면은 이쪽에서 바로 오바이트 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변기 카트리지고요. SOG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전체적인 모습부터 한번 볼게요. 6인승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있던 신발을 넣을 수 있는 부분이 기름통 때문에 없어지게 되고요. 오수통 같은 경우에는 싱크대 쪽이 50리터, 샤워장 쪽이 80리터로 130리터가 들어가게 됩니다. 2열의 의자 부분입니다. 의자 부분의 색상은 지금 검정 시트에 나파 가죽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레일을 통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가 가능하십니다. 각을 더 주려면은 이렇게 더 넘길 수도 있습니다. 앉았을 때도 다리를 이렇게 펴서 좀 더 편하게 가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앞뒤 가릴 수 있는 가림막입니다. 의자를 변환하실 때는 뒤쪽 레바를 넘기시고 올리면은 평상형이 되게 됩니다. 이거 성인 한 분 정도는 충분히 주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누웠을 때는 되게 됩니다. 창문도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답답하시지 않으시고요. 560의 최대 장점, 드랍 베드. 평이 맞아지게 되고요. 올라갔을 때는 하실 수 있습니다. 드랍 베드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코너 콘센트를 2구를 설치해 놓았고요. 그리고 드랍 베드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동선은 문에서 뒤쪽으로 많이 움직이게 되고 드랍 베드가 앞에 있기 때문에 간섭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출입문 위에는 각종 스위치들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사이즈는 730 정도 나오게 되고요. 설거지망이랑 저희가 대리석을 줄여서 사용 안 하실 때는 크게 사용을 하시고, 안 쓰실 때는 대리석을 덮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수납 공간 또한 밑에 한쪽으로 되어 있고요. 서랍도 이렇게 큰 서랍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기구들은 다 수납을 하시면 됩니다. 샤워장 문은 이제 템보도어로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장 크기는 크진 않지만 성인인 제가 서서 샤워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한 크기가 됩니다. 변기 사용도 이렇게 앉았을 때는 이 정도의 공간이 나오게 되고요. 간단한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는 150리터 냉장고로 냉장이 굉장히 크게 되어 있고 위쪽이 냉동이 되게 됩니다. 장을 보면은 두 박스 정도 장을 봤을 때 거의 다 냉장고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후면 소파 공간입니다. 앉았을 때 삼면이 창으로 되어 있어서 모든 곳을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좁게 4분 정도는 앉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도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할 때 불편함이 없으시고요. 여기도 당연히 이렇게 변환이 가능해서 1050에 1200 정도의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오랜만에 560 6인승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지금 크게 변경된 건 없는데 색감이라든지 소소한 부분이 변경된 모습은 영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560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렉스턴 4인승 기반 개발하는 차량의 외관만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저희가 570을 찍고 나서 570의 4인승 모델을 개발해달라는 문의가 많아서 지금 현재 개발 중인 모델이고요. 그냥 외관만 잠깐 살펴볼게요. 출입문이 앞으로 갔고요. 그리고 후면이 3면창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수납은 제가 봤을 때 칸 중에서는 최대 크기의 수납이 나올 것 같습니다. 반대편도 보시면은 이렇게 큰 수납도가 되어 있고, 슬라이드 창문 또한 700에 550으로 최대 갈 때 밖을 볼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도 큰 크기의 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완성이 되는 대로 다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